Can't stop me now. Salama Ashalanore.
도원가들 다 부활할 때 이 보라색 타일에 있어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Let us see how your nerves hold up against the Darkener, Thaladred.
Four, three, two, one.
Prepare yourself!
얌샘. 밀리 빠지고. 마제계동. Thank you네요. 곧 바뀝니다. 꽃같이. 여기서 눕혀줬으면 좋겠네요. 밀리 빠지고. 복술. 아, 위치 좋아요. 복술 보축 한 번만 됐어요.
You have persevered against some of my best advisors, but none can withstand the might of the Blood Hammer.
좀 멀죠, 그죠? 그래도 보, 보라색 타일에 있으면 좋겠네요.
Four, three, two, one.
Behold, Lord Sanguinar.
잠깐만요. Shit, fuck! 예, 됐습니다. 아, 무막을 바로 딱 쳐버리네요. 아까 생기나르부터 어글이 조금 이상했었잖아요. 갑자기 제가 절반이 떨어지고, 그쵸? 이 새끼들 보라색 타일에서 잡아야겠어요, 그냥.
Capernian will see to it that your stay here is a short one.
Four, three, two,
눈속.
The Sin'dorei reign supreme!
one.
암사 들어오세요. 인백.
Well done. You have proven worthy to test your skills against my master engineer, Telonicus.
Four, three, two, one.
벨제님 어글 조심하세요. 벨제님 어글 조심하세요. 영붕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줬어요.
이렇게 자리 잡겠습니다. 자, 무기 phase.
As you see, I have many weapons in my arsenal.
도끼는 잘 봐주세요. 아주 좋습니다. 현재까지. 보고스님 이따가 좋은 거 다 잡히고 나서 똑같이 그 buff 유지하는 거 기억해주세요. 파티 바꿉니다. 보라색 위치에다가 서 계세요.
Perhaps I underestimated you. It would be unfair to make you fight all four advisors at once, but
빙뱅님도 보라색 위치에 서 계세요. 그렇죠. 죽음으로 바로 시작해주시고
Four, three,
fair treatment was never
시작합니다. 셋, 둘,
two, one.
shown to my people.
하나.
I'm just returning the favor.
아주 좋습니다. 헬로 좀만 붙여줄래? 영웅신 가보자. Go go. 극딜 가보자. 자, 집중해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희조님 잘 드리블 해주고 있고. 다음 내 친구는 보거스. 보거스는 외곽으로 드리블 좋습니다. 망두, 망두, 망두 조심해라. 망두 빨리 보, 프로토. 네, 괜찮아요? 제발 바꿔라. 베오닉 좋습니다. 개 좋다. 야, 개쩐다. 지금 너무 좋아요. 집중하자. 희조. 야, 좋아요. 그대로 눕히고 그대로 와서 할 거 하시면 됩니다. 암사들 좀만 위로 올라가도 돼요, 이제. 암사들 좀만 위로 올라가세요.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 그렇게. 어. 그게 딱 심포가 안 맞는 거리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게. 생기 잡았고.
삼십 초나 남았어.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꽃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빙백 다시 바꿨고요. 김복실 다시 바꿨습니다. 요정님 다시 바꿨고요. 자, 아래 완료 와주세요.
Four, three,
꽃형 탱 준비하시고 여기 buff, buff 좀 챙겨주세요.
Alas, sometimes one must take matters into one's own hands.
자, 봤지? 지금 제대로 된 거 봤지? 집중하세요. 불사조 탱. 화염구 차단 제대로 보시고 거기서 탱하세요. 좋았어요. 아, sorry. 오케이. 자, 좋아. 바닥 열 개 땡길게. 배우니 중첩 right now. 좋았어. 정배만 잘 풀어주자. R 준비. 좀만 뒤로 당겨 올 테니까. 자, 정배, 정배 좀. 정배자 풀어줘. 제발. 정배자 풀어줘. 자, R 준비. R 대략 삼 초 정도 남았습니다. 삼 초 전, 이 초 전. R 준비. R 준비. R 대상으로 오세요. 밀리는 왜 가? R 까야죠. R 까세요. 오지신소님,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충격방벽 빨리 까세요. 쳐져. 자, 다시 정배, 정배 풀어주세요. 형, 불사조 나왔습니다, 형님. 잠깐 이동할게. 좋았어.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차단 너무 좋고 바닥 피할게. 오른쪽으로 피합니다. 자, 좋았어. 자, 정배, 정배, 정배자. 화염구 차단 너무 좋고. 정배자 빨리 좀 풀어주세요. 불사조 준비. 다시 센터로 가져갈게. 불사조 준비라 바닥 피하시고. 자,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불사조 R, R. 정배자. 정배자 바닥 피하시고요. 정배자 양변이라도 걸어줘. 정고봉님 조심하시고. 자, 이거 충격 방벽 한 대 맞았고. 이거 내가 최저로 버틸 수 있을까? 최저로 버텼고, 생선 하나 먹었고. 이거 잘라줘야 돼요. 빨리 잘라줘. 그렇죠. 집중하세요. 형 하나 더 나올 겁니다. 꽃형님 잘 보세요. 올라간다. 자, 마나 회복 타임. 자, 마나 회복 타임. 침착하자. 우리 이거 다 잡은 거다. 오케이? 밀리 쪽만 저 뒤로 가는 거고, 이따 공중으로 올라가면 바닥에 내려오는 거 아닙니다. 아니, 토템 바꿔서는 마나 회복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그 독사상들 빨리 키시고요. 그렇죠?
잡아보자. 아, 차단 아주 오지게 잘 되고 있으니까 지금처럼만 해주세요.
Bow to my
광배 풀어주세요. Right now. 자, 너무 센 걸로 조지지 말고 좀 작은 레벨 좀 해놓자.
Four, three, two, one.
불사조 빨리 들어오세요. 불사조 탱하고 계시고. 형 불사조 어글 먹어야지. 그렇죠. 어글 먹었고요. 바닥 보세요.
Let us see how fair we
저기 뒤에 중력공격입니다. 자, 불사조는 그냥 보는 거예요. 자, 간격 벌려요. 간격 벌리세요. 멀리 가도 괜찮아. 어, 공중에 떠다니는 거 시커먼 것만 잡지 마봐요. 불가능 그냥 차라리 그냥 시커먼 거에 조심하시고, 시커먼 거 조심하시고, 힐 쭉쭉, 힐 쭉쭉. 생석도 잘 먹을 준비하시고. 꽃형은 이따가 내려가자마자 불사조 어글 잡는 겁니다. 자, 오 초 전입니다. 사 초 전 슬슬 내려오세요. 삼 초 전, 둘, 하나, 슬슬 내려오시고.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지?
By the power of the sun.
자, 화영구 됐어. 잘랐고. 생석 하나씩 드세요. 집중하자고. 전투벌 있는 거 다 없는 거 다 쓰세요. 아, 꽃같이고 죽으면 안 되죠. 드리블 좀 해주세요. 저 피하시고. 드리, 지금 대상자들 피하세요. 대상자들 좀만 피해봐.
This was child's play.
알, 알 안 제끼게. 자, 정고봉님 부탁드릴게. 나머지 것들 좀 다 좀 다 부탁해. 정고봉님만 믿고 갈게. 뒤에서 드리블 해주세요. 화영구 잘라줘. 집중하세요. 삼십 퍼센트다. 죽지만 말고 정고봉님이 뒤에서 알, 알 드리블만 좀 해주세요. 구축 지우고. 좋았어. 정고봉 개 잘한다. 불사조 알 나왔어요. 또 이십오 퍼센트. 전투벌 있는 거 없는 거 다 쓰세요. 생선 먹었고. 와지 저주 해제. 아, 네, 됐네요. 좋습니다.
Having trouble staying grounded?
집중. 중력 붕괴 됩니다. 자, 거리 벌리세요. 거리. 딜할 필요 없어. 닥치고 살기만 하세요. 정고복 지금 힐러 누가 들어가 있어요? 명옥이 뒤졌고, 그 나이리님 오직신성. 아, 명옥이 죽었네. 희조랑 훈훈아님 전투발 없죠? 네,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좋아요. 그러면은 정고복님 셀프 힐 하면서도 좀 해주, 해주길 부탁드릴게. 이 초 전, 일 초 전 내려간다. 내려갔다. 생석 하나씩 드시고 집중하세요. 화염구 잘라주시고 잘랐고. 자, 불가능 무휘켜. 불가능님 무휘키세요.
이 잡밥 새끼 조지세요. 자, 무빙할게. 자, 이제 불사조 대상자들 잘 보세요. 프로토, 프로토 드리블 하시고요. 프로토 드리블 하세요. 맞아, 어이씨. 팍팍 방벽. 집중. 십일 퍼센트. 지금 정고복이랑 정고복 지금 드리블 잘해주고 있어요. 십 퍼센트. 극딜 하세요. 팔 퍼센트. 밀리 쪽 저기 디엔에이, 디엔에이 드리블 하세요. 와지 살려주세요.
By the power of the sun.
제발 형님들 와지 살려주세요. 앞으로 형님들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 화염구 잘라줘.
Having trouble staying grounded.
마지막 삼 퍼센트 형님들. 자, 이번에 살리는 거야. 어, 씨발, 나 붕대 좀 갈게. 잠깐만. 꼭대기로 와서 붕대 감으세요. 꼭대기로 와서 붕대 감으세요. 아직 내려올 때까지 시간이 이십 초 남았으니까 꼭대기로 와서 붕대 당장 감으시고 내려가세요. 라스트 삼 퍼센트입니다. 십 초 전입니다. 오 초 전. 자, 저는 이제 곧 죽을 겁니다. 집중하세요. 와지 힐만 챙겨주세요. 그냥 보막 쓸게.
By the power of the sun.
어, 제발 잡아줘. 제발 잡아줘. 형님들. 형님들 잡아줘. 어. 어.